자, 오늘 우리가 함께 뛰어들어 볼 책은 바로 이마누엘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세상, 이 현실이 사실은 우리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그 거대한 질문에 답하는 책 속으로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인공지능, 뇌과학 얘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기계, 우리의 의식을 낱낱이 파헤치는 과학. 이런 시대에 인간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정말 놀랍게도 이 질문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힌트를 수백 년 전 철학자 바로 칸트가 던져주고 있습니다.
칸트가 철학사에서 차지하는 위치요? 뭐, 이 한마디면 끝납니다. 칸트는 철학사의 중앙 저수지다. 모든 과거의 생각이 칸트에게로 흘러들어가고 그 이후의 모든 생각은 칸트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거죠. 헉, 대단하죠? 실제로 독일학자들은 역사를 나눌 때 칸트 이전과 칸트 이후로 나눌 정도였다고 해요. 그야말로 생각의 흐름을 통째로 바꿔버린 거대한 전환점이었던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대단한 철학자인데 수백 년 전 사람이잖아요. 왜 그의 생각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칸트가 던진 질문들이 바로 지금 우리 모두가 평생 고민하는 질문들이기 때문이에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주할 수밖에 없는 가장 근본적인 세 가지 질문을 말이죠.
자, 그 세 가지 질문이 뭐냐면요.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정말 인생의 핵심 질문들이죠. 이 중에서 칸트 철학의 진짜 출발점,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첫 번째 질문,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수이성 비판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칸트의 정말 치열하고 엄청난 대답이에요. 그리고 이 첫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 나머지 두 질문, 즉 도덕과 희망에 대한 답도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칸트가 내놓은 그 혁명적인 대답이 뭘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는 말을 알아야 합니다. 이름부터 뭔가 거창하죠. 옛날에 코페르니쿠스가 우주의 중심은 지구가 아니라 태양이다 라고 해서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놨잖아요. 칸트가 지식의 세계에서 바로 그런 일을 해냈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180도, 아니 아예 근본부터 뒤집어 엎어버린 거죠.
이전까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마음은 그냥 거울 같은 거야. 세상에 있는 사물들을 그대로 비추는 거지. 굉장히 직관적이죠? 그런데 칸트가 뭐라고 했냐면 틀렸어, 정반대야 라고 한 겁니다. 세상이 우리 정신에 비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상이 우리 정신의 형식에 맞춰서 구성된다는 거예요.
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세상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관찰자가 아니라 세상을 적극적으로 만들어내는 창조자라는 뜻입니다. 정말 대단한 발상이죠? 이게 좀 헷갈리시면 색안경 비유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딱 맞습니다. 우리가 모두 파란색 색안경을 끼고 태어났다고 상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세상 모든 게 어떻게 보일까요? 그렇죠. 전부 파랗게 보이겠죠. 우리는 세상은 원래 파란색이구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칸트가 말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 정신에는 이런 색안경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정신이라는 안경을 통해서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이 안경은 절대로 절대로 벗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우리 정신이라는 이 안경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어떻게 세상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칸트는 우리 정신을 하나의 거대한 공장에 비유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온 날것의 재료를 받아서 여러 단계를 거쳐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이라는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아주 정교한 3단계짜리 공장이에요.
이 현실 공장은 크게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 돌아가는데요. 바로 감성, 지성, 그리고 이성입니다. 생산 라인 같은 거죠. 첫 번째, 감성 라인에서는 외부 세계로부터 들어오는 날것 그대로의 감각 데이터, 그러니까 원재료를 받아들입니다. 두 번째, 지성 라인에서는 이 뒤죽박죽인 원재료들을 쓸모있게 조립하고 정리하고요. 마지막 이성 라인에서는 이 만들어진 제품들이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더 큰 그림을 찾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라인, 감성부터 볼까요? 이 공장 파트에는요, 마치 컴퓨터의 운영체제처럼 미리 깔려있는 두 가지 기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공간과 시간이에요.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칸트는 공간과 시간이 저 바깥 세상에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봤어요. 그게 아니라 우리 정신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정리하기 위해 사용하는 일종의 폴더나 파일 형식 같은 거라는 거죠. 우리 경험의 틀 그 자체라는 겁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렇게 공간과 시간이라는 틀에 정리된 데이터는 다음 라인인 지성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는 아주 강력한 12개의 소프트웨어가 깔려 있는데 칸트는 이걸 범주라고 불렀어요. 예를 들면 인과성, 즉 원인과 결과의 법칙 같은 거죠. 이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세상은 그냥 의미 없는 색깔과 소리의 뒤범벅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 인과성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공을 차서 창문이 깨졌다처럼 세상을 의미 있는 관계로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흩어진 감각 데이터들을 사과라는 하나의 물체로 묶어주는 것도 바로 이 지성의 역할이죠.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이제 칸트 철학의 아주 중요한 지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현실이 우리 정신이라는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이라면 그건 뭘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우리에게는 공장에 들어가기 전에 원재료는 절대로 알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즉, 우리 지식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칸트는 세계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세계와 절대로 알 수 없는 세계. 우리가 경험하고 과학으로 탐구할 수 있는 이 세계를 현상계라고 불러요. 우리 정신의 공장을 거쳐서 우리 앞에 나타난 세계라는 뜻이죠. 반면에 그 공장을 거치기 전에 날것 그대로의 진짜 현실, 그걸 물 자체 또는 예지계라고 부릅니다. 이건 우리 정신의 틀을 벗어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뭔지 영원히 알 수 없어요. 존재한다는 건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어떤 모습인지는 절대 모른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거 좀 허무한 거 아닌가요? 진짜 세상은 알 수도 없다니. 실망스럽게 들릴 수도 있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칸트 철학의 가장 멋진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칸트는 이 한계가 사실은 좌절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지켜주는 축복이라고 말해요. 지식의 한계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한다는 걸까요?
핵심은 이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칸트가 신이나 영혼 같은 건 알 수 없으니 버려라 라고 말했다고 오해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정반대예요. 칸트는 오히려 그런 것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겁니다. 과학의 칼날로부터요. 과학적으로 증명 못하니까 그건 없는 거야 라는 식의 주장에서 인간에게 정말 중요한 가치들을 지켜내려고 한 거죠.
생각해보세요. 과학은 오직 현상계, 즉 우리 정신이 만들어낸 세계만 다룰 수 있다고 칸트가 선을 탁 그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과학은 물자체의 영역에는 아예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칸트는 바로 이 과학이 침범할 수 없는 안전한 공간을 마련한 겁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을 놓아두었죠. 바로 자유, 도덕, 신, 그리고 희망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과학으로 아는 지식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실천하고 믿어야 하는 신념의 영역에 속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칸트가 자신의 작업을 한 문장으로 멋지게 요약한 말이 바로 이겁니다. 나는 신앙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지식을 부인해야만 했다. 여기서 지식을 부인했다는 건 지식의 한계를 설정했다는 뜻이죠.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지 그 경계를 명확하게 그음으로써 역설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믿고 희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무한한 공간을 열어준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 이 둘의 관계에 대해 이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는 문장이 또 있을까요?